그 당시엔 됐는데 이게 차가 사시고 나서 한 열흘 정도 뒤부터 문제가 생겼나 봐.
판매한 입장에서도 약간 애매하네요.
그러니까 우리도 알 수가 없는 문제이긴 하지. 사실 그건 어쩔 수 없어. 차라는 게 지금 당장 문제가 없는, 열흘 뒤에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뭐 한 달 뒤에 문제가 생긴 걸 내가 무슨 수로 알아. 그 부분에 대한 건 나는 우리 그 직원한테 뭐라고 할 마음이 없어. 뭐 그 이후에 이제 후속 처리가 너무 늦었다. 몇 천만 원짜리 차 사가지고서는 날씨 더워 죽겠는데 그 뜨거운 쇳덩어리 안에 들어가서 벌칙 받고 있으면 <laughs> 뭐 어이가 없는 거지. 직원 입장에서는 이거를 최대한 어떻게든지 돈이 안 나가는 상황에서 뭔가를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어. 내 눈치를 볼 수밖에 없잖아. 그건 어쩔 수 없어서 이해를 하긴 하는데 뭔가를 빨리빨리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저께 좀 화가 났던 거지.
어제 사무실 분위기가 굉장히 험악했거든요.
어, 진짜 영상마저 안 찍고 있었으면 더 크게 화를 냈을 것 같은데 그 손님분이 너무 착하시더라고. 나랑 통화하실 때 좋게 좋게 얘기해 주시는 거를 내가 들으니까 더 화가 나. <laughs> 일단은 내려봅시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다른 사람 차인데 이게 먼저 똑같이 에어컨 컴프가 나가서 들어온 거라면서요.
그래.
또 이게 지엘씨 지금 하이브리드가 그런 거예요? 일반 지엘씨는 안 그러는데? 아, 그럼 지엘씨 하이브리드 사는 사람들은 에어컨 컴프를 좀 잘 봐야 되겠네. 이게 약간 고질병 같은 거예요?
그치. 이거 물건 오는데 이, 삼 주 걸려.
벤츠 그냥 정식에서는 못 받는 건가, 물건은?
받을 수는 있지. 금액 자체도 셀 뿐더러
그러면은 이거 수리하는데 좀 걸리긴 하겠네요, 부품 때문에.
시간도 걸리고 부품 때문에.
저희 것도 빨리 좀 해주세요. 손님이 날도 더운데 에어컨 안, 켜, 안 켜져가지고 세컨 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
우리도 원래 손을 안 대. 하자가 나면 상품을 쓰더라도 이게 다시 센터로 들어가서 더 검증을 받고 그러고 네.
예.
다시 들어와요. 일이 복잡해.
형님도 한번 알아봐 주세요. 저희 쪽도 한번 물어볼게요. 수리비는 한 일, 이백은 생각해야 되는 상황이에요?
이백이 넘을 수도 있어.
연락드릴게요. 저도 한번 알아볼게요, 부품.
알았어?
수고하십시오. 만약에 내가 지엘씨 하이브리드를 살 마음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에어컨 컴프 문제를 좀 고민해 보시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고질병인지 아닌지 제가 이 지엘씨 하이브리드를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한번 잘 알아보고 사셔야 될 것 같고, 이게 또 부품 구하는 것도 또 시간이 걸리고 그러네. 우리 직원은 한 이백만 원 안쪽으로 나온다니까 만 원당 한 대 개념으로 해가지고 한 이백 대 정도 때리면 <laughs> 아, 스트레스. 가자. 저거 벤츠를 끌고 가보려고. 그냥 가가지고 그냥 벤츠 쪽에 가서 해달라고.
그래.
그게 나을 것 같아. 아, 또 오래 기다릴 수가 없어가지고.
그래. 나중에 warranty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.
예. 이거 지금 에어컨 안 나오겠네요? 나오긴 나와요? 나왔다 안 나왔다? 가보겠습니다. 어, 어, 어 살려주세요. 어, 더워. 어, 숨 안 쉬어져.
어, 뜨거워.
<laughs> 영상에서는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쪄 죽겠습니다.
<laughs>
쪄 죽겠어. 어, 에어컨 잠깐 나왔다 안 나왔다 한다는데 가봅시다. 야, 이 더운 날씨에 에어컨이 안 된다는 게 말이 되니? 이게 저희 쪽 공업사 쪽에서 괜히 수리했다가 이게 나중에 warranty 쪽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러더라고요. 너 이거 우리한테 수리받은 거 아니잖아 하면서 warranty 뭐 연장을 안 시켜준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. 정식으로 받으면은 그게 돈이 비싸요. 정식 센터는.